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2020년 10월 28일 수요사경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세 번째 질문 함께 보겠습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기독교는 왜 다른 종교를 폄하하고 무시하는가? 이 질문은 기독교의 배타성에 대한 질문입니다. 모든 문화의 중심에는 종교라는 것들이 있죠. 제가 예전에 수요사경회 이야기할 때에 비교 종교학을 가지고 기독교에 대해서 변증했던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그때 이 얘기들을 조금 자세히 했으니까 예전 수요사경의 내용을 찾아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모든 문화의 중심에는 종교가 있지요. 그렇다고 해서 이 수많은 종교들 중에 하나로 기독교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반대로 기독교가 있었고, 즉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신앙이 있었고, 이것에서부터 모든 사람들이 흩어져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모든 사람들의 마음에는 종교성이라는 것이 있고, 그 하나님을 향한 신앙의 흔적이 있어서 그 종교성에서부터 시작된 것들이 모든 다양한 종교의 모습으로 분화되었다고 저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즉 사람들 안에 있는 종교성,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있는 그 신앙의 모습에 왜곡된 모습들인 것이죠. 즉 그들의 종교성이 있다라는 것을 저는 폄하하고 무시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기독교인들이 기독교만을 옳다라고 얘기하고 다른 사람들이 진리가 아니라고 생각한다고 하는 배타성이 분명히 있죠. 그러나 그런 배타성이 배타적인 모습을 보이는 부분에 있어서도 괜찮다 하고 면죄부를 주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다른 종교들에 대해서 배타적이지 않고 포용하는 모습을 갖추어야 하겠죠. 관용하는 모습들을 보여야 될 겁니다. 그러나 그 종교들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시작점, 그들에 대한 그 종교성에 대해서 우리가 관용하고 포용하는 이유는 분명하죠. 그것은 하나님을 향한 신앙의 일면이기 때문입니다. 즉 그들의 신앙에도 모든 것들이 다 잘못된 것이 아니라 모든 종교에는 진리의 면모를 가지고 있습니다. 진리의 흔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진리의 흔적, 그 진리의 면모를 인정할 때에만이 우리는 그들에게 복음에 대해서도 설명할 수가 있는 것이죠. 만약 그들이 가진 모든 것들을 다 잘못됐다라고 이야기한다면 우리는 그들에게 복음을 어떻게 이야기하고 전할 수 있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에게 인격적이고 또 그들의 생각과 사상에 대해서 존중하는 포용적이고 관용적인 것, 그들의 종교성을 인정해야 우리는 그들과 함께 할 수 있고 또 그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즉 기독교만이 진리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변함이 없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기독교인들이 그들에게 대하는 그런 모습들과 언행들이 배타적이고 고압적인 자세를 취해도 된다라는 것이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즉 우리는 그들에게 조금 더 따뜻하고 그들에게 조금 더 포용적인 모습으로 접근해야 하는 것이고, 그들의 종교성에 진리의 면모가 있음을 인정하고 그 진리의 면모가 기독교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신앙과 어떻게 다른지 차근차근 살펴보며 그러면서 그 진리가 무엇인지 제시해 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그리스도인들은 조금 더 젠틀해야 하는 것이죠. 만약 기독교가 다른 종교를 폄하하고 무시하는 것처럼 느껴졌다면 그것 때문에 혹시 상처를 받아서 신앙생활을 하는 것에 두려움을 가지신 분들이 계시다면 제가 대신 사과드리겠습니다. 조금 더 젠틀하게, 조금 더 포용적으로, 조금 더 종교에 대한 생각들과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허심탄회하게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진리의 면모가 종교성 안에 숨어 있거든요. 그 양심 안에, 종교성 안에 숨어 있는 그 진리의 면모에서부터 시작해서 기독교에 대해, 참된 진리에 대해 함께 찾아가 봤으면 좋겠습니다. 기독교인들도 결국은 진리를 찾아가는 사람들이거든요. 그 부분에 있어서는 다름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이라면 다른 종교를 폄하하거나 무시하지 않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